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줄, 급, 즐길, 긍, 꾀할 기입니다.
이것만 나오면 이놈이 합자네. 자기는 합이니까 합을 보이는 거야. 이런 거는 자극을 굉장히 좋아해야 평생 안 잊어먹거든. 시험 채점을 두 번 해보니까 기출을 하니까 두 번이나 나오더라고. 딱 불러갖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제 실이잖아요. 실을 물레에 자올 때는 계속 연결시켜가지고 실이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대줘야 되잖아요. 근데 실을 이거와 합해서 대주는 게 이걸 자거든. 이게 바로 합 발음에서 합이 아니고 대줄급자야. 대줄급. 그는 아, 예. 아빠가 교장이야. 그러니까 학생 보고 아빠는 국가에서 뭘 대주나? 이거네. 봉급이라더라고. 그래, 봉급이야, 이게. 합이 아니야. 그럼 밥도 누구 학교 가면 대주지. 그거 뭐야고? 급식. 근데 사 학년인데 이걸 자꾸 물으니까 의미가 조금 발달되더라고, 애들이. 많이 나아지더라고. 이건 합이 아니고 이제 급이다, 알았지? 급식은 이렇게 쓰잖아. 급식. 하고, 자, 다들 이게 월급이다. 근데 우리가 급이라고도 하고, 정기적으로 대중이 급이다. 알겠지? 급식. 그래서 공급을 할 수 있겠다. 그죠? 공급. 어. 이게 바로 줄급인데, 원래는 대줄급인데, 이 대를 갈라치니까 줄급이 된다. 자, 급식, 월급 할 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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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출문제 보니까 급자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합이 안 나오고. 이거 합이라고 경우가 있다. 그죠? 그걸 꼭 아시라. 이 시를 만들 때 자꾸 대줘가지고, 이 시와 시 합해가지고 그 시를 만들 때, 이게 바로 줄급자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게 나올 때, 어, 오른쪽에는 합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막 합이라고 쓰는 경우가 많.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러잖아. 나는 읽을 줄 아는데 쓸 줄 몰라가 바로 이런, 왜? 오른쪽에가 이게 형성자잖아. 그죠? 오른쪽에는 발음이 나오고 왼쪽에는 뜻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경우가 많죠. 이거는 무슨 한지는 몰라. 그런데 읽으라 하면 다 읽는다니까. 뭐? 기, 무슨 기자인데? 구기자라면 기자야. 나무 이름 기자야. 나무가 있고 시내가 있는 곳이 어디라고? 여기 있잖아. 그럼 이건 뭐게요?
기다, 그죠? 마비 뭐하노?
물.
어, 그럼 기라는 강 이름 기자야. 물 이름 기자야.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이걸 뭐란다? 형성. 형이라는 것은 앞에 뜻을 나타내고 성은 그 소리 자체를 나타내는 거죠. 자, 요는 대줄급인데 우리 줄급을 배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사람, 이 손을 가지고 잡으라는 그런 마음이 바로 급한 마음이죠. 이게 바로 급할 급자다. 자, 그 다음 글자. 자, 이거는 꼭 이해를 못하시면 또 모르는 글자다. 자, 제발 나를 보시고. 일단 뼈를 한번 볼게요. 사획으로. 이게 조사변인데 뼈를 나타냈다. 그죠? 그 모형이 나와. 이 뼈가 나오는데 이 뼈를 이렇게 하고 이 뼈를 나타냈어. 그죠? 이것도 뼈다. 그죠? 그럼 이렇게 하고 이것도 뼈잖아. 이거랑 이거랑 틀린 것도 없네. 그죠? 그런데 이 뼈가 이게 생략된 이것도 뼈다. 이게 몇 획이야? 사획이야. 그래서 이게 육획이 나왔는데 이런 뭐야? 뼈 고리다. 그죠? 이것도 뼈다. 이게야. 또 이 뼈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뼈가 돼가지고 이런 뭐라고? 껍질이 각이라 했잖아. 뼈다. 그죠? 자, 오늘 배울 글자 이겁니다. 하나, 둘, 셋, 넷이야. 이게 뼈야. 그 다음 이게 바로 고육이네. 이게 뼈에 붙은 살이야. 여러분, 뭐 생선이든 이게 뭐 육고기든 간에 뼈에 붙은 살이 제일 맛있잖아요.
갈비살.
아, 그죠? 아, 고등어도 뼈에 붙은 것도 발가 먹잖아, 그죠?
고생을 해서 맛있는 줄 알았어요. 고생을 해서 먹으니까.
어, 그래서 어떻게든 이게 뼈에, 이게 또 뼈에 살이 붙을 때 이 살이 어설프게 붙으면 안 돼요. 이게 사람 갈비도 그렇고 뭐 이 뼈에 살이 딱 붙어가지고 연결돼야 되는데, 내 친구, 독한 친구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골프장에 연습한다고 안 되니까 며칠 하니까 뼈에 살이 얽어져가지고 어, 어, 아, 그런 병이 있어요.
어머, 어떡해.
워낙 하니까 움직이니까 이게 붙어 있는 살이 그러니까 죽는 거야, 막.
어, 웬일이니. 어머야.
한 달 꼼짝 못 했어요. 근데 지금 살아있다마는 뼈에 있는 붙은 살은 다 붙어 있어요.
음.
이게. 이게 뼈에 붙은 살 긍자다. 어렵다, 그죠?
긍, 긍, 아,
뼈, 뼈에 딱 붙어, 그게 바른 거지, 옳은 거지. 벌렁벌렁하면 죽어요. 그거 뭐 아파가지고. 어. 그래서 음. 옳게 여길 긍자다. 나는 이렇게 봅니다. 오리 여길 긍.
음,
예.
긍정, 아, 긍 아니고,
자, 긍. 옳다, 긍. 오리 여길 긍. 아, 네 말이 맞다고 머리를 가지고 끄덕거리면서 아, 그래 하는 게 이게 뭐야? 수긍이다, 그죠? 어. 이게 사백이잖아. 그래서 너무 어려우니까 쉽게 글자를 어떻게 할까? 이게 사백이잖아. 그래서 만들어 보면 이게 바로 이 글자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해가시죠?
네,
어, 이래 쓴다 이 말이야. 이 사백을 이래 안 쓰고.
네,
이거는, 이 글자는 잘 안 쓰이는 글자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한자를 만들 때 있잖아. 획수 같으면 그대로 옮겨오는 경우가 참 많았죠.
음,
이게 그치지를 넣어갖고 이게 바로 이 글자에서 왔다. 그죠? 이해가십니까?
네,
이 뼈는 뼈인데 살하고 딱 붙어있는 오리, 저, 저, 뼈에 붙은 살 긍자인데 이게 옳은 일이다. 옳다. 딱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리 여길 긍에서 바로 수긍이란 말이고. 그럼 또 뭐 선생님은 참 위대하십니다. 그 문장이 무슨 문장이고?
긍정.
긍정 문장이지. 긍정, 옳은 문장이잖아. 그죠? 뭐, 내 친구는 착하다. 긍정이잖아. 그죠? 어. 그때 바로, 바로 오리 여길 긍자 이랬습니다. 바로 이러는 거죠. 음. 긍정. 근데 글자는 딱, 단어도 딱 한정되어 있어요. 수긍한다. 긍정이다. 이래밖에 안 쓰죠. 그냥. 요거 책에 딱 두 개 뿐이네. 예. 자, 이해가십니까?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하고 하나, 둘, 셋, 넷이야. 자, 이게 바로 오리 여길 긍으로 합시다. 오리 여길 긍으로 합시다. 오리. 옳게 여길 긍 해도 돼요. 긍. 아주 발음도 어렵네요. 그죠? 긍정적이다. 근데 저 사람은 항상 부정적이야. 저 사람 긍정적인데 했을 때 바로 긍정과 부정 반대죠. 제 말에 수긍합니까?
네,
끄떡끄떡. 예, 수긍합니다. 예. <laughs>
네.
야!
이건 사람이잖아. 이것도 가는 발이야. 발을 들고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이, 예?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이렇게 나가, 나아갈 적이라는 거 있잖아. 그죠? 이거는 바로 이렇게 해서 이게 발이 왔어. 이게 바로 발할 기자야. 발할 기. 이건 어디서 나냐면 우리가 어, 요즘 같으면은 뭐 대기업이니 소기업이니 기업이라고 말씀드려요.
기도.
기업은 영리를 목적으로 해서 이익을 창출하게 하는 일이 기업이에요. 그죠? 우리가 뭐 지금 월급도 줄 거 아닙니까? 그걸 기자고 또 내가 바라는 거니까 꾀하는 거야. 기획. 앞으로 뭘 할 거를 기획한다 할 때 바로 이 기자를 씁니다. 우리 경제기획식도 이렇습니다. 기획이 있고, 그 다음에 기업할 때 이렇습니다. 딴 데는 크게 안 씁니다. 예. 이거 제가. 그럼 뭐 단어가 뭐 나왔나? 기업이 있고, 그 다음 기획이 있네. 딱 그대로 바꾸네. 자, 프린트물을 보겠습니다. 밑실급 밑에 긍자가 나와서, 그죠? 뼈고래의 생략형, 요래 요래 해가지고 위에 뼈 사획과 밑에 몸 고기 육 팔획으로 이루어짐. 그죠? 맞지요? 어, 요래서 팔획이잖아요. 팔획이 됐다. 그죠? 자, 팔획. 팔획, 음. 뼈에 딱 붙어 있는 살의 뜻으로 뼈에 붙은 살긍, 음을 빌어 동의하다, 옳다, 즐기다, 전하여 감히 따위의 뜻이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긍이라든가 긍정이라는 그 외에는 쓸데가 없습니다. 자, 통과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